지은 헝클어진 머리에 땀범벅이 된 채 시아버지의 팔을 붙들고 씨름 중이다. 시아버지 기저귀를 갈지 않으려 어린아이처럼 악을 쓴다.
이거 놔! 이거 놓으란 말이야. 내 집에 도둑년이 들어왔네.
제발요, 저 며느리예요, 지은이.
이게 어디 봐서 며느리야? 며느리는 무슨 밥에 독 탔지? 너 내가 모를 줄 알아? 나가! 당장 나가!
오늘도 억장이 무너지는 지은 씨. 시아버지가 지려놓은 똥 묻은 이불을 빤다.
죽어야 끝나지. 죽어야.
남편 영호가 들어온다.
아우, 이게 무슨 냄새야. 환기 좀 시키라니까. 집안 꼴이 이게 뭐야?
늦은 시각 찬밥에 물 말아 저녁을 때우는 지은 씨. 대꾸할 힘도 없다.
당신 오늘 아버지 목욕 안 시켰어? 냄새가 옷에 다 배겠네. 나 내일 중요한 미팅 있다고.
당신 눈에는 냄새만 맡아져? 바닥에 긁힌 자국 안 보여? 아버님 오늘 베란다에서 뛰어내리려는 거 내가 바짓가랑이 잡고 겨우 막았어.
아, 알았어. 고생했어. 근데 아버지 병인 걸 어떡해. 자식이 참아야지.
자식? 자식은 당신이지 내가 아니잖아. 나 20년 했어. 20년 동안 당신 누나는 명절에 얼굴 한번 비추는 게 다고 당신은 야근이다 회식이다 핑계대고 밖으로 돌잖아.
야! 내가 노는 것처럼 보여? 돈 벌잖아! 병원비 내가 등골 휘는 거 안 보여?
나 그만할래. 요양병원 모셔. 더는 못해. 내일 당장 알아볼 거야.
영호는 지은의 강경한 태도에 물을 찾는다.
여보, 왜 그래 아마추어 같이. 이제 와서 요양병원 가면 남들이 욕해. 불효자라고.
욕먹는 게 무서워? 난 죽겠는데?
영호가 갑자기 지은 옆에 앉는다.
지은아, 조금만 참자. 응? 아버지 연세가 82이야. 의사 말로는 오래 넘기기 힘들다잖아. 당신 알지? 아버지 남양주 땅. 그거 지금 개발된다 만다 해서 시세 뛰는 거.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거 다 우리 거야. 누나, 시집가서 남 됐는데 무슨 소용이야. 내가 장남인데. 그거 받으면 당신 고생한 거 내가 몇 배로 보상해줄게. 당신 사고 싶다던 그 아파트 사고 해외여행도 가고 다 해줄게.
진짜지? 당신 누나한테 한 푼도 안 준다는 각서라도 받아다 놔.
아이, 아버지가 정신이 있어야 각서를 쓰지. 걱정 마. 법적으로 장남 기여분이 있는데. 당신 20년 똥기저귀 간 거 내가 증인이고 법이 증인이야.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내자. 어?
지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떨군다. 20년을 속아온 그 말에 지은은 또다시 무너진다. 지은은 둔탁한 소리에 놀라 잠에서 깬다. 익숙한 듯 시아버지 방으로 간다. 그 시각 거품을 물고 경련을 일으키며 쓰러진 시아버지.
아버님, 왜 그러세요? 정신 차리세요! 여보, 여보, 일어나봐. 아버님 이상해. 119!
긴급 수술을 마친 의사가 걸어 나온다.
선생님 아버지는요? 준비해야 하나요? 고비는 넘겼습니다. 뇌혈관 쪽에 일시적인 문제가 있었는데 시술은 잘 됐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현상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특이한 현상이라니요?
뇌 압박이 일시적으로 풀리면서 의식이 명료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선망과는 다르게 인지 기능이 정상인처럼 돌아오는 건데요. 길지는 않겠지만 대화가 가능하실 겁니다. 네? 의식이 돌아올 수 있다고요? 그럼 아니 말씀도 다 알아들으세요? 네, 맞습니다. 마취해서 깨어나시면 대화 나눠보시죠. 그럼 전 이만.
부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의자에 앉는다.
들었지? 아버지 정신 돌아오시면 확실하게 도장 찍자. 악문서 당신 앞으로 해달라고 내가 말할게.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아버님 몸부터 챙겨야지.
순진한 소리 좀 하지 마. 이 타이밍 놓치면 도로아미타불이야. 당신 20년 고생 보상받아야 할 거 아니야? 들어가자.
수술 후 시아버지가 깨어났다. 영호와 지은이 조심스럽게 들어온다.
아버지 저 영호예요. 알아보시겠어요?
왠지 모를 서늘함에 마른 침을 삼키는 지은.
그래, 정신이 좀 드는구나. 아, 세상에 진짜 돌아오셨네. 아버지, 저예요, 장남. 그리고 여기 며느리도 왔어요. 나 물 좀 다오.
네, 아버님.
영호야, 변호사 불러라. 변호사요? 유언공증 하시려고요? 예, 바로 부를게요. 누나한테도 연락할까요? 그래, 내 자식놈들 다 불러라. 내 재산 정리 오늘 끝내야겠다.
아버님, 몸은 좀 어떠세요? 걱정 많이 했어요.
시아버지는 며느리의 손을 뿌리치며 말을 이어간다.
시간 없다. 빨리 불러. 내 피부치들, 내 새끼들 다 오라고 해.
지은 멈칫한다. 내 피부치들. 그 단어가 지은의 가슴에 묘한 불안감을 심는다. 영호는 신이 나서 전화기를 들고 밖으로 뛰쳐나간다. 병실에 남은 며느리와 시아버지. 정적이 흐른다. 시아버지는 며느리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고 고개를 돌린다.